달집 태우기 이전에 놀라운 또 준비를 마련했다고 하는데요. 하나 둘 셋 한번 외쳐볼까요? 주민 여러분들 큰 목소리로 외쳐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네, 영등포구 주민들의 염원과 그리고 소망을 담아 오목교 다리에서 불꽃 분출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큰 박수와 그리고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직 안 한다. 기다려.
시작! 하나, 둘, 셋! 네, 타오르는 불꽃 그리고 달집에 활활 타고 있는 불길에 주민 여러분들도 다 함께 한해 소원을 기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상으로 제십사 회 양평 일 동 정월 대보름맞이 민속놀이 축제 달집 태우기 점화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상으로 제십사 회 양평 일 동 정월 대보름맞이 민속놀이 축제 달집 태우기 점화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쥐불 깡통을 돌리실 주민 여러분들께서는요, 먼저 지정 장소로 이동하여 주시고 놀이시 안전사고가 발생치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여 주신